자, 십삼 번 문제입니다. 메이는 정책 의제 설정 과정을 대중의 관여 정도와 의제 설정의 주도에 따라 네 가지 유형으로 구분하였는데, 이 중 민간 집단에 의해 이슈가 제기되어 먼저 성공적으로 공공의제에 도달한 후 최종적으로 정부 의제에 이르는 유형이 뭐냐. 자, 어, 메이가 네 가지 유형으로 만들어 놨고 그중 또 민간 집단에서 의해서 이슈가 되어서 결국은 공공의제까지 가는 게 뭐냐라는 걸 묻고 있는 건데, 자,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번 볼게요. 일 번 외부 주도 모형, 이 번 내부 모형, 삼 번 합리 모형, 사 번 협상 모형, 오 번 공고화 모형이 있는데, 뭐 이 합리 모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메이가 네 가지로 구분했다고 그랬는데 거기에 속하지 않는 거고, 그 다음에 어떤 민간이 먼저 그것을 제기하고 결국은 공공의 의제까지로 가는 것들, 어, 여러분들 여기서 외부 주도형이 결국은 답이 되겠죠. 자, 어, 그래서 이제 뭐 일 번이 답이 될 거고, 동원형, 그 다음에 내부 주도형, 뭐 규칙형, 공고화형 이런 식으로 좀 문제를 나눠놨는데, 어, 이 메이가 어떤 대중의 지지가 높냐 아니면 낮냐, 그 다음에 어떤 주도자가 사회적 행위냐 아니면 국가냐에 따라서 이렇게 좀 네 가지로 구분을 해놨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답은 결국은 대중의 지지가 높고 사회적 행위자들이 하는 외부 주도형이 답이 됐고, 어, 이 설명들을 여러분 외부 주도에 대한 설명이니까 한번 또 이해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동원형과 그 다음에 내부 주도형에 대한 설명들도 여기 좀 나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 여러분들 충분히 좀 이해를 하시고, 그 다음에 규칙형까지 여러분들 내용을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특별히 이 동원형에 대한 내용도 좀 많이 나오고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 동원형에 대한 내용도 어, 여러분들 한번 좀 잘 읽어보시면서 이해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문제를 푸시는데 쉽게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.